아주 좋은 예감이 있어가지고 오늘 처음 나왔어요.
네네네. 아, 예감이 아니라 실제 그, 그런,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치유되는지를 봐야죠.
자, 고혈압이 왜 생기느냐? 그걸 알아야 돼요. 고혈압이 왜 생기느냐? 몸 안에 활성산소가 가득하잖아요. 땀과 적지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중화가 안 돼요. 그러면은, 예, 예, 예.
길이 조금 오시면 그늘 조금만 뒤.
활성산소가 가득하니까 그 활성산소가 몸 안에 있는 지방질들을 활성산소가 겹치면은 과산화지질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막 피떡처럼 막 이렇게 뭉치거든요.
네.
그게 혈관에 침착되는 거예요. 그럼 혈관벽이 이렇게 딱 있어야 되는데 혈관벽이 계속 좁아져요. 마치 수도관이 녹슬어가지고 좁아지듯이. 그럼 이 좁아진 수도관에 혈액은 또 끈적끈적하잖아요. 끈적끈적한 혈액을 통과시키려고 그러니까 막 압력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근데 맨발로 걸으시면은 그 원인인 활성산소가 중화되면서 혈액이 혈관벽에 있는 침착되어 있는 과산화지질들이 녹아나고, 녹아서 내리고, 그리고 혈액은 묽어지고 맑아지고 이러니까 압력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자동적으로 혈액이, 혈관이 통과되니까. 그러니까 혈압이 내려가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시면은 고혈압 다 내려갑니다.
그래서, 예, 그, 그래서, 예.
예, 다 내려가고. 고혈당 다 내려가고, 고지혈 다 내려가고, 이 세 가지 쓰리고는 현대의학에서는 한 번 걸리면 다 영원히 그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고혈압도 평생 약 먹으라 이러잖아요. 고혈당, 당뇨도 평생 약 먹거나 인슐린 주사 맞아라 이렇게 돼 있고, 고지혈도 평생 약을 먹으라. 근데 이 약을 먹으면서 부작용들이 막 엄청납니다. 부작용들이. 그 약들이 신장을 문제 만들고, 그리고 간에도 문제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자꾸 다른 병이 생겨요. 그러면은 다른 병이 생기면 그게 해당되는 약을 또 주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 약봉짜리가 그냥 막 주먹주먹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힘들어지는 거예요. 힘들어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늘어나는 거죠.
예. 그래서 하여튼 맨발로 하시면은 원인 근원적으로 치유가 된다.
네네네. 될 거다. 그래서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친구가 이, 저, 저, 은인이시네.
이걸 극복하셨겠죠. 다른 일을.
어, 어떤, 한번 말씀해 보시죠.
아,
맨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일 년 좀 넘었어요. 작년 유월에 시작했습니다.
아, 아, 그러세요.
그리고 여기 몇 번 와서 회장님 뵙고 이렇게 했었는데,
예, 예, 예. 그리고 지금은 상황이 어때요?
지금은 그때는 이제 저 뭐지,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가지고요.
아하.
수술을 했었습니다. 하고 스텐트 하나 받고 맨발 하니까 혈액이 다 좋아졌대요.
아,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양반이 지금 저 몸이 안 좋다 그래서
어.
음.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말로는, 아, 말로 해서는 안 되니까.
아이고.
직접 느껴보자.
아이고.
아,
아,
그래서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끌고 왔어요.
아, 이거 잘 오셨어요.
원인이 원인.
자, 그러면은, 어, 지금은 약을 드세요, 안 드세요?
지금 약 먹고 있어요.
아직은, 아직은 드시고 계시구나.
심근경색약.
심근경색 약을 드신다. 자, 이제 여기에 또 문제가 있어요. 자, 맨발로 걸으시면은 혈액이 이 점 칠 배가 묽어지잖아요. 이건 임상 논문에 나온 결과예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혈액이 묽어졌는데, 거기다가 또다시 혈전용해제를 투입하면은 혈액이 완전히 묽어져요. 물처럼. 그러면은 그게 어디선가 약한 데 뚫고 들어가가지고 뇌출혈의 원인이 되고 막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의학 논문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시면은 의사하고 상의하시라. 상의하셔서 혈액이 묽어지니까
검사를 다시 해야 되는구나.
저기 혈전용해제를 복용량을 줄이거나 아니면은 끊거나 저기 복용을 중단하거나 이렇게 하도록 미국의 임상 논문에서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셔야 돼요.
혈액 검사를 했더니 다 좋아졌어요.
다 좋아졌는데 지금 약을 계속 먹어야 될 이유가 없거든.
그다음 저, 저혈압 저혈압.
근데 의사 선생님들 다 좋아졌는데도 약은 평생 먹어야 된다 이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거기에 어, 이 맨발의 이 위대한 힘을 모르시기 때문에 그래요.
저 녹색병원장 하신 그 양길승 씨가 양의사신데 맨발 걷기를 하십니다.
어.
저 도곡역 거기서 제가 여러 번 만났는데, 이거 혹시 병원을 녹색병원으로 가시면은, 예, 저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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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laughs> 아니, 뭐, 그거는 또 그런 건 아닌데, 뭐.
아, 의사들은 계속 약을 처방하잖아요.
그렇지, 맞아, 맞아요. 예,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럼 되지 뭐.
녹색병원이 어디 있네요?
도봉이, 예.
녹색병원이 도봉동에 있는 거예요?
도봉구에 있다. 금방, 금방
면목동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동, 동쪽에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동쪽.
동적이.
아, 티맵에 치면은 그냥 나와요.
정확하게는 뭐.
예.
근데 같은 이름도 많으니까 병원들이.
아니, 우리 저, 옛날 저 우리 경제수석 하신 님이 저 분이시기 때문에 무슨 뭐 병원 소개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러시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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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 아마 병원장님이 이제 이 맨발에 대해서 아시,
병원장 이름이 누구라고요?
예?
병원장 이름이.
양길승.
지금은 명예병원장인데 나이가 뭐 칠십 대가 넘어가지고 하여튼 양길승 씨입니다.
아, 아, 예, 예. 음, 양길승 현대병원 계시대.
아니, 나이가 칠십 대 넘어도 여전히 젊은데
녹색병원.
아이,
맨발을 안 하시니까 이 나이가 들어서.
녹색병원 가보세요.
뭐든지 가보면, 아, 좋다 그러면 가보면 되는 거지 뭐.
예, 예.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동네요?
예.
저기 신당동.
신당동. 아, 서울.
여기는 칠십은 청년입니다, 청년. 여기는 칠십은 청년이에요, 청년.
<laughs> 자, 하여튼 저 축하드리고요. 예, 예. 근데 아직도 이게 배가 좀 나오신 거 보니까 이 섭생을 좀 조절하셔야 돼요.
매일 하신대요.
섭생. 그러니까 드시는 거, 어, 일회용 식품이나 또는 무슨 뭐 패스트푸드 이런 거 절대 드시지 마시고, 저녁 식사 후에 일체 야식하지 마시고, 그리고 채식 위주로 이렇게 하셔야 깨끗하게, 어, 그거 되고 완전히 그냥 이 몸 전체가 완벽하게 바뀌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찬가지.
아유, 전, 그, 그러려고 여기 옆에 따라왔는데.
<laughs> 잘 오셨습니다.